제주전은 전북 팬들에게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2014년과 2015년 리그 2연패의 감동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승패의 명암이 엇갈리는 그라운드에서 매경기 환희만을 느낄 순 없습니다. 2016년 K리그 최다 경기 무패 행진이 제주의 발목을 잡힌 데 이어 2017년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주전 수비수들이 대거 결장한 가운데 굴욕적인 패배를 맛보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제주 원정까지 내리 3연패를 당한 전북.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느낀 마지막 아픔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역사가 쓰인 곳은 변함없이 제주전이었으니까요. 제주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우승 경쟁을 펼쳤던 2017년 시즌 막바지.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1대0 승리로 제주전 연패의 사슬을 끄는 전북은 이어진 홈경기에서 통산 5번째 우승을 확정짓습니다. 시즌 초반 당했던 아픔을 깨끗하게 설욕한 것이죠. 이후에도 전북 팬들의 뇌리에 제주전 패배는 없습니다. 그리고 실점도 없습니다. 2018년 4번의 맞대결에서 6골을 넣는 동안 놀랍게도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으며 3승 1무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김신욱의 천금 같은 헤딩 결승골로 승리를 거뒀죠. 제주전 7경기 무패, 그리고 7경기 무실점. 특정 팀을 상대로 한 전북의 최다 경기 연속 무실점 기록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약 3주 만에 돌아온 전주성에서 새로운 역사와 함께, 승리의 오오렐레와 함께 우리의 연승 행진은 다시 시작됩니다. Let's get it!